나오나요?
네, 나옵니다. 뒤돌아서 들어가시면 뒤돌아 모습까지. 네.
채굴했습니다.
금강산이라. 그 일본 사람.
네.
이제 이게 저
아, 이거 예, 진짜 대박.
대박이지?
아, 이거 금이잖아, 이게.
그래, 내가 나는 거짓말하는 사람 아니야.
어, 빛을 요렇게 안 비춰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요렇게.
어.
제가 모험만 갖고 가니까 봉지만 가져오세요.
오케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이렇게, 이렇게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요, 요거 좋다, 요거.
네. 응.
어, 요거 사진 하나. 어.
그렇게 찍어보세요.
음. 이렇게 하니까 더 환하네. 오.
저 회색 색깔 나는 게 몰리브덴이라는 거죠, 박사님?
네.
네. 아.
와. 금광산에 지금 왔습니다. 이제 안에 들어가면 어두워서 더 이상 찍지를 못할 것 같은데요.
좀 단단한 그런 좀 그 원료인 같은데 그런 가지고 끌어봅니다. 끌어보면 이게 가루가 생기거든요. 이 금은 금색 그대로 나와요. 변질시킵니다. 변질시킬 때 나타나는 현상이 이렇게 녹색화 시켜요.
아, 한번 찍어주세요.
녹
거의 해가지고 밑으로 들어오니까.
삼초.